지금 부동액을 교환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reservoir 탱크가 터져갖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이건 바로 고객한테 얘기해서 reservoir 탱크 같이 교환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차 다 베렸어요. 빨리 세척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38 reservoir 탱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이세요? 여기에 클램프가 그 공구 진입이 조금 힘들어요. 그래서 팁을 드리자면 여기 이 호스를 쭉 따라가다 보면 또 라지에이터에 이 고정하는 클립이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거를 유격시키면 이 호스가 저 안쪽으로 좀 더 밀려나가기 때문에 공구 진입이 좀 용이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뺐죠. 빼면 이제 이게 왼쪽으로 좀 더 가거든요. 요거를 빼야, 그냥 가도 되겠다. 지금 이쪽이 깨졌습니다. 방금 아까 제일 처음에 영상 보셨죠? 이 43도 그렇지만 38 같은 경우에 딱 이 부위, 지금 요 부위가 노랗게 변색되면서 여기가 제일 잘 깨지거든요. 10대 중에 9대는 여기 깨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10대 중에 10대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제가 현재로 교체해본 38 reservoir 탱크가 뭐 수십 대 이상은 되겠죠. 전부 다 이 부위만 깨지거든요. 여기가 열화가 돼서 아마 금이 가면서 이제 깨지는 것 같아요.
작업이 완료가 됐으니까 여기 아까 클립 꽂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파이프 뺀 거, 네, 모양 꽂고, 지금 이제 반도 클램프 체결했고, 이것도 클램프 체결했습니다. 이제 다시 플러싱 해볼게요. 자, 이제 이 차도 thermostat 교환이 완료됐고 reservoir tank도 교환이 됐습니다. 맑은 물로 일단 플러싱을 먼저 깨끗하게 해서 지금 깨끗한 물이 엔진 안쪽으로 지금 흐르고 있고요. 기존의 초록색깔 부동액은 이제 다 빠졌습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는 프레스톤 3세대 요거를 이제 요 안에 통 안에 채우고 또 깨끗하게 플러싱해서 냉각수 교환해 드릴 거예요. 지금 이제 엔진 안쪽으로 이제 새 부동액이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. 보시면 reservoir tank에도 새 부동액이 이렇게 들어오죠. 지금 안쪽에 찬 이제 맑은 물하고 에어가 지금 계속 빠지고 있는 상태고요. 아시겠지만 지금 이 색깔과 이 색깔이 동일하면 이제 엔진 안쪽으로 깨끗하게 새 부동액으로 플러싱이 된 거기 때문에 바로 마무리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밀어내는 방식으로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빼고 나면 냉각수가 여기 조금씩 묻거든요. 이건 제가 세척을 해드려도 연기가 좀 날 수 있는 점 항상 제가 안내를 해드리지만 그래도 미리 영상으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부동액 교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3SM차박이었고요. 늘 부족하지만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